인간수명과 관련돼서 미국 내에서 특허를 받은 내역이 있을까?
미국에서 인간의 수명과 관련된 특허에 대한 정보를 찾으시는군요. 미국 특허청 유에스피티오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인간의 수명을 연장하는 물질에 대한 특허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인셀리전스 인간의 수명을 늘리는 물질이라는 제목으로 미국 특허 이공육삼이일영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인간 수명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와 발명이 특허로 등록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미국 특허청의 공식 데이터베이스나 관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